영광을 돌리니라. 아멘. 아멘은 곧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. 아멘은 그렇게 된다는 것인 줄 믿습니다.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게 시인하고 입술에서 나오는 것은 호몰로기아, 복창한다, 따라한다 이 말은 따라하고 복창함으로 인해서 내가 시인함으로 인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. 혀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고 고백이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. 내 혼자 예수 믿습니다 해도 고백하지 않으면 그거는 구원을 못 받는 거예요. 구원 받으려면 마음으로 믿는 것을 예수를 구세주로 시인해야 되는 거예요. 로마서 9장 10절 나와있죠. 그래서 말은 우리의 미래요. 말은 희망이요. 아멘도 안 하시고 말은 우리의 미래요. 말은 희망이요. 말은 내일의 내 삶인 줄 믿습니다. 그러므로 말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. 우리는 내 인생의 내일을 위해서, 행복을 위해서 오늘 나는 어떠한 말의 씨앗을 심어야 되겠습니까? 오늘이 내 말이 나의 내일이라고 한다면 오늘 여러분이 쉽게 하는 말이 나의 미래라고 한다면 아무렇게나 하는 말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. 우리는 어떤 내일을 심어야 됩니까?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말을 잘 해야 될 줄 믿습니다. 따라서 한번 합시다. 입이 있다고 해서, 큰 소리로요. 입이 있다고 해서, 하는 말에 세금 안 묻는다 해서, 터진 입이라고 해서 아무 말이나 함부로 생각 없이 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. 이것이 말의 중요성인 줄 믿습니다. 오늘 우리가 겪는 인생의 문제의 뿌리를 찾아보면 말 때문에 겪는 일이 많아요. 안 된다 하는 사람은 절대로 안 돼요. 없어도 있다고 말해야 돼요. 우리는 없어도 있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지신 부자 중에 부자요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. 우리는 없지만, 현재 없지만 있다고 말을 해야 하나님 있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. 그런데 있어도 하나님 이렇게 있는 분이 자녀로서도 없다 그러면은 거짓.